최근 뉴스를 보다 보면 많은 투자자가 미국 연준의 테이퍼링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받는 테이퍼링은 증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정책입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테이퍼링을 실시하게 되면 그 전에 미리 알려주겠다면서 투자자들을 안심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럼 과연 테이퍼링은 무엇이고 왜 이렇게 큰 관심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투자의 양대 축인 주식과 부동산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는 주식부동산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테이퍼링은 정부가 경제위기에 대처하기 위해 취했던 양적 완화의 규모를 점진적으로 축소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출구 전략의 일종입니다. 사전적 의미에서 테이퍼링은 점점 가늘어지다, 끝이 뾰족해지다 라는 뜻이며, 테이퍼링이라는 용어는 2013년 5월 23일 벤 버냉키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의회 증언 도중에 언급 후 유명해지면서 고유명사화되었습니다. 정부는 큰 경제 위기가 오면 이에 대처하기 위해 이자율을 낮추고 채권을 매입하는 등의 방법으로 시장의 통화량을 증가시키는 정책을 펼칩니다. 이러한 양적 완화 정책이 어느 정도 효과를 달성하여 경제가 회복되기 시작할 때 정부는 출구 전략의 일환으로서 그동안 매입하던 채권의 규모를 점진적으로 축소하는 정책을 취하는데 바로 이것이 테이퍼링입니다. 그런 점에서 테이퍼링은 양적 완화 축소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테이퍼링은 출구 전략의 일종이지만 출구 전략과 같은 의미는 아닙니다. 정부는 출구 전략을 시행하기 위해 채권 매입 규모를 축소하는 테이퍼링 정책 이외에도 은행 이자율을 올리는 등 다른 방법으로도 통화량을 축소할 수 있습니다. 테이퍼링 논의가 되는 근래의 경제 상황을 보면 테이퍼링의 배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2020년 예상하지 못한 팬데믹 전염병인 코로나19로 인해 전 세계 경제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국 정부와 연준은 시중에 돈을 많이 풀어서 경제를 살려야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국채 같은 금융자산을 사들이고 그 대가로 현금을 지급하며 시장에 돈을 엄청나게 풀게 됩니다. 이러한 정책을 양적 완화라고 하며 연준은 현재까지 같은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돈이 엄청나게 많이 풀리면 경제는 살아날 가능성이 있지만 전체적인 물가가 오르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인플레이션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때 정부가 양적 완화 정책을 축소하고 풀린 돈을 회수하는 것을 테이퍼링이라고 합니다. 그럼 테이퍼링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시중에 풀렸던 돈들이 점점 줄게 됩니다. 미국이 테이퍼링을 실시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금리가 오르면서 달러 환율도 올라가게 됩니다. 시중에 풀린 달러화가 줄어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론 테이퍼링을 실시한다는 소식은 곧 경제가 회복 중이라는 의미입니다.
경기가 점차 회복되고 있으니 억지로 나라에서 돈을 풀어서 경제를 살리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경제가 안정되는 신호이기도 한 테이퍼링은 한편으론 위험한 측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을 예를 들어 생각해보면 미국이 테이퍼링을 실시하면 세계 각국에 풀린 달러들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신흥국들의 경제가 흔들리고 신흥국들의 혼란스러운 경제가 다른 나라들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실제로 2013년 버냉키의 테이퍼링 언급 이후 월스트리트저널은 인도, 남아공, 브라질, 터키를 테이퍼링 취약국으로 꼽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시중에 풀린 돈의 양이 줄어들게 되므로 주식시장에서도 돈이 빠져나갈 확률이 커집니다. 테이퍼링 이후 미국이 금리 인상을 결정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이 미국과의 금리 인상폭을 맞추지 못한다면 우리나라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투자금을 회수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투자자가 테이퍼링을 주목하는 것은 바로 테이퍼링이 초래할 변동성 때문입니다. 그럼 테이퍼링에 대비하여 테이퍼링 시에도 오히려 수혜를 받을 만한 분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여러 번 테이퍼링이 시작되면 금리가 오를 수밖에 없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따라서 테이퍼링의 언급 빈도가 많아질수록 금리 인상과 관련된 회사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은행, 보험 관련주입니다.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이들 종목 전체를 망라해서 담고 있는 ETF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은행 ETF로는 KODEX 은행과 타이거 은행이 있습니다. KODEX 은행은 국내 은행 산업을 대표하는 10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KB, 하나, 신한, 우리금융지주를 70% 이상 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2,600억 규모이며 운용보수는 0.3%입니다. 타이거 은행도 코덱스와 마찬가지로 10개 종목을 담고 있으며 그 구성 비율 또한 코덱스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시가총액은 97억 원으로 코덱스의 2,600억 원과 비교하면 매우 작은 수준이며 운용보수 또한 0.46%로 코덱스의 0.3%보다 높은 편이라 은행 ETF를 선택한다면 KODEX 은행 ETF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보험 ETF로는 코덱스 보험이 유일합니다. 이 ETF는 국내 보험업과 재보험업종을 대표하는 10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성생명 25%, 삼성화재 17%, DB손해보험 15%, 현대해상 11%, 한화생명 10% 등의 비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178억 원이며 운용보수는 0.45%입니다. 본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참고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